안녕하세요. 스타카 이하나입니다. 오늘은요, 기아자동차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K 나인과 현대자동차 제네시스의 대표 선수 럭셔리 세단 G 팔십과 함께합니다. 어? 그 G 팔십 어디서 많이 본 초콜릿색 G 팔십인데 이미 찍은 거 아니에요? Nope. 하도 많이 찾으셔서 한 번 더 가져왔어요. 다른 차. 자, G 팔십 삼 점 삼 GDI 프리미엄 럭셔리 AWD 초콜릿 색깔의 G 팔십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먼저 초콜릿 색깔의 G 팔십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런데 그 영상 찍을 때도 어, 이거 인기 좀 많겠는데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고요. 같은 날 세 분이 차를 보러 오신다고. 그런데 하필 차를 보러 오시는 그 세 분이 오기 그날 새벽이에요. 그날 새벽 열두 시에 선계약금을 입금하신 분이 계세요. 근데 저희 스타카 대표님이요, 밤 열두 시에도 전화를 받으시고 상담을 하시고 계약금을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새벽에 차가 팔려버립니다. 그래서 세 분 중에 한 분은 오시던 길에 헛걸음을 하셔서 너무 속상해하시고, 아, 이거 스타카 허위 매물 아니냐, 왜 있다고 했던 차가 없냐 라고까지 하시더라고요. 진짜 너무 속상하고요. 대표님도 너무 속상하고 너무 죄송스러워서 같은 색상의 매물을 구해왔습니다. 전에 보여드렸던 그 초콜릿색 바디에 베이지색 실내는 동일하고요. 다만 저번에 보여드렸던 거는 후륜이었죠. 오늘은 AWD 사륜입니다. 자, 이 차량 엔진룸 연 상태에서 프로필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삼천구백팔십만 원이요. 네, 감가가 상당하죠. 이천십칠 년 삼월 팔일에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사만 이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보험 이력 영 잡혀 있고요. 일 인 신조, 오너가 딱 한 명인데 일 인 장기 렌트 차량입니다. 어, 차량 굉장히 관리 잘 돼 있는 상태고요. 옵션도 궁금하시죠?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가 이백오십만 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이백만 원, 이렇게 사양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V six 삼천삼백사십이 씨씨고요. 연비는 대략 팔 점 삼에서 구 점 일 정도 나옵니다. 이백팔십이 마력에 삼십오 점 사 토크입니다. 오늘 이 차량 또다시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고 또 계약도 좀 빨리 이루어질 것 같거든요. 제네시스 사러 오시려다 못 사셨던 그때 그 구독자님들 연락 주세요. 정말 차 너무 빨리 팔아서 죄송합니다. 잡고 있을게요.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top 부분도 베이지 색상으로 처리돼서요. 차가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썬루프는 없어요. 어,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하이패스 일체형으로 룸미러 보이고요. 센터 fascia 부분은요, 전체적으로 사용감 없습니다. 사용감이 적다고 할까 없다고 할까 살짝 단어를 고민했는데요. 깔끔해요. 진짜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네요. 전차주분께서. 자, 그리고 차키는요, 카드식 키 그리고 스마트키 두 개 해서 차키 세 개 모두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인 실내 사용감이나 버튼 까임이라던가 여러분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꼼꼼하게 카메라에 담아드렸습니다. 가장 많이 차에서 사람의 손과 닿는 스티어링 휠 부분도요. 네, 스티치가 까인다거나 가죽이 긁혔다거나 이런 부분 눈에 안 띄어요. 네, 굉장히 사용감 부분 고민 안 하셔도 되고요. 뭐 around view를 포함해서 어, 버튼들, 빈 버튼들 없이 꽉꽉 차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스피커는 렉시콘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어우, 일 열 백 점인데요? 자, 여러분 이 열로 왔습니다. 이 열에 앉으면 보이는 것들 일 열 조수석에 walk-in 버튼 있고요. 그리고 공조기 보입니다. 렉시콘 스피커 들어와 있고요. 뒷좌석은 열선 버튼과 함께 시트 조절 버튼도 들어와 있습니다. 볼륨 조절을 포함해서 오디오 버튼도 들어와 있고요. 전체적으로요, 밝은색 시트이기 때문에 이염 부분을 좀 꼼꼼하게 봤는데요. 어, 전 차주분께서 청바지를 즐겨 입진 않으셨나 봐요. 이염된 부분 안 보입니다. 베이지로 top 부분과 시트와 시트 뒷부분까지 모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진짜 차가 실제 크기보다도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일단 G80이기 때문에 지칠공보다 훨씬 더 대형 세단 느낌이 나는, 정말 그냥 얘는요 넓어요. 일 열도 이 열도 모두 다 배려해 놓은 진짜 럭셔리 세단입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도 보고 올게요. 뿅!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칠 년 삼월 팔일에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사만 이천구백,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삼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일 인 장기 렌트한 차량이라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 영, 보험 이력 영, 이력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 sunshade도 딱 있어서요. 요렇게 딱 걸어놓고 저는 한잠 자고 싶지만 옆에 K9이 기다리고 있네요. 얼른 가보실게요. 뿅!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 더뉴 K9 삼 점 팔 GDI 브이아이피입니다. 이 차량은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일일에 했던 이천십팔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삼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는 사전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더뉴 K9 삼 점 팔 GDI 마지막 정식 출고 차량이기 때문에 뭐 엔진의 결함이라던가 하자 등등 이슈가 되어 있던 모든 부분들을 다 개선돼서 나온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아시겠지만 기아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으로 정식 출고되는 차량에다가는 최상급의 부품을 이렇게 다 넣어놓는데요. 그래서 적극 추천한다고, 딜러들이 K9을 살 때, 딜러들이 기아자동차를 살 때는 특히 이 마지막 출시되는 모델들을 많이 잡는 경향이 있대요. 저는 딜러가 아니지만 사실 이곳에서 영상 찍으면서 딜러분들의 노하우 같은 거 되게 많이 전수받거든요. 근데 기아자동차를 고르는 노하우 중에 하나는 마지막 출고 차량을 잡으면 부품들이 좀 더 좋다라는 네, 그런 노하우를 들었습니다. 자, K9의 옆모습 보고 계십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냐고요? 친구냐고요? 아니고요. 제가 주로 월요일과 금요일에 이곳 스타카에서 영상 촬영을 하는데 차 보러 오시는 분들 중에 구독자예요 하면서 인사 건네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의 댓글들 하나하나 읽고 소통하면서 또 직접 저희 스타카로 찾아오시는 분들과 얼굴 보고 이야기하면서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K9 옆을 봤는데요. 옆에 G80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요. 휠 타이어 상태 진짜 좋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사이드미러 밑에 이렇게 만져보니까 네, K9의 약간 시그니처 같은 느낌인데 네, 후측방 카메라 여기 달려 있고요. 얘가 지금 옵션이 좀 많이 있네요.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전좌석 통풍 시트, 차선 이탈 방지, 진동 알림, adaptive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관련 기능들 굉장히 옵션을 많이 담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이 차의 보험 이력도 좀 체크를 해드릴 텐데요. 부품이 오십칠만 팔천 원, 공임이 이십사만 사천 원, 도장이 이십오만 원 요렇게 보험 이력 잡혀 있고요. 그리고 일 인 장기 렌트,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한 분이 이 차를 장기 렌트하셔서 타시다가 스타카로 보내주셨어요. 더뉴 K9 삼 점 팔입니다. 도어부터 재밌네요. 열선 통풍 그리고 밑에 있는 버튼이 안마의자 버튼인가 봐요. 메모리 시트 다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릴레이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뭔가 안전에 좀 더 도움을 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요. 위쪽이 우드고 아래쪽이 가죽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트림도 고동색, 초콜릿색 가죽, 그 밑에 우드, 그리고 밑에 베이지로 처리가 돼서요. 단조롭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우아하고 고급스럽습니다.
K9이기 때문에 사실 크게 고민을 안 했는데 제가 아까 어, 옵션들 불러드렸잖아요. 반자율주행 관련 기능들 되게 많이 들어와 있고요. 버튼들은 까임도 없고요. 스크래치도 없고 빈 버튼 없습니다. 옵션 다 들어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top 부분이 좀 굉장히 특이하거든요. 뭔가 비행기 실내 같은 등인 것 같은데 썬루프는 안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 열로 왔습니다. 얘는 확실히 플래그십 세단이에요. 아우, 이 열 공간 어마어마하고요. 이 열 공간감 제가 너무 덩치가 작아서 못 느끼실까봐 일단 제 동생 한번 태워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뿅! 공간 어때요?
어, 넓어. 편해. 야, 근데 팔 안 쓰고도 여기까지 남는다?
네, 키 백팔십육에 몸무게 백삼십 킬로그램고요. 굉장히 편안하게 지금 운전석 시트가 B pillar 뒤로까지 넘어와 있는데도 무릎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 머리 공간도 편안합니다. 그야말로 의전용 차량으로도 손색 없어요. K9 같은 경우에는 기업하시는 분들도 와, 오셔서 의전용 차량으로 많이 구입들을 하시더라고요. 참고하시고요. 어, 저는 진짜로 이거 ambient light 같기도 한데 이거 너무 궁금하거든요. 혹시 K9 타셨던 분들 이거 어떻게 작동하는지 <laughs> 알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너무 궁금해요. 자, 창문은 sunshade 수동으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요 시트 자동으로 해서 발걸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 회장님석 요것도 와, 의전용 차 맞구나 싶고요. 장거리 갈 때 이렇게 발 딱 뻗고 가면 어, 너무 편하죠. 여기 버튼들 들어와 있어서 조수석 의자 딱 접고 발걸이 쫙 내밀고 요런 거 이 뒷자리 버튼으로 모두 해결 가능합니다. B pillar 공조기 들어와 있고요. 앞쪽에도 공조기 있고 오디오라던가 이런 옵션 사양들, 공조기들 조절하는 버튼들 엘시디 창과 함께 뒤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베이지색 시트이기 때문에 제가 리뷰하면서도 굉장히 좀 조심스럽네요. 참고로 바닥 매트는 코일 매트로 깔려 있어서요. 편안하면서도 푹신푹신하고 오염도 없습니다. 이거는 흉 요렇게 올려버리면은 또 탁 트인 오인승이 되니까 가운데 성인 남성은 힘들겠지만 평균 덩치의 사람이 앉기에는 장거리 말고 단거리 가기엔 크게 무리가 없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이쯤에서 트렁크 공간도 공개하겠습니다. 뿅!
네, 정말 크고 고급스러운 기아자동차의 플래그십 세단 더뉴 K9 삼 점 팔 GDI VIP 함께 하셨습니다. 최초 등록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일일 이천십팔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이고요. 가격은 삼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보험 이력으로 부품 오십칠만 팔천 원, 공임 이십사만 사천 원, 도장 이십오만 원 잡혀있는 거 참고하시고요. 일 인 신조, 일 인 장기 렌트 차량입니다. 자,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언제든지 저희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여러분이 찾고 계신 차량들 저희가 가족이 타는 차 찾는다는 마음으로 함께 정성껏 찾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 뿅! G80 사러 오신 분 다시 연락 꼭 줘요. 찾아놨어요.